야, 여기도 야, 가을이 많이 단풍이, 응? 물이 많이 들었네. 야, 저기도 분수가 있네. 요즘은 어디 지자체 어디 다 놀러 가도 호수공원 이런 게 참 잘 돼 있어요. 여기는 이제, 예, 경기도입니다. 경기도. 네. 경기도인데 이제 구리가 많이 나는 도시. 예. 구리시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구리시. 예. 구리시에 여기 호수공원에, 호수공원은 장자호수공원인데요. 예. 장자호수공원에도 이렇게 가을이 왔습니다. 예. 저 분수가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보니까 예쁘네요.
배도 있네. 여기도 배도 있고. 야, 땡그랗게 저기 이렇게 파도가 원형 360도 원형으로 딱 이렇게 생겨 있네. 좋다. 예, 지금 시각은 2020년 11월 9일, 10일, 9일, 10일 되는 그 저녁 4시에서 5시 되어가는 시점인데요. 아, 여기가 이제 그 남양주, 뭐 구리 이쪽 방면이더라고요. 예. 근데 여기 호수공원 이름은 장자호수공원이라고 하는데요. 아, 여기 이편한 세상 아파트 주민들하고 여기 UNI 토평 아파트하고 이쪽에 또 한성 아파트가 있는데요. 그쪽 주민들께서 이제 많이 이용하는 그 호수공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, 와 보니까 저기 이렇게 인공폭포하고 저쪽에 인공폭포하고 여기 이렇게 분수가 있어 가지고 한번 들려봤어요. 근데 역시 좋네요. 요즘 뭐 어딜 가도 전국 지자체에서 이런 뭐 트레킹 또는 뭐 가벼운 산책 이런 할 수 있는 도심 속의 공원들이 이제 많이 있잖아요. 여기도 역시 아주 잘 되어 있네요. 경기도 구리시에 가면은 왕릉 있는 데가 있는데 서오능인가? 동구릉인가? 예, 동구릉인 것 같아요. 동구릉. 거기 입장해 가지고 다 둘러보는데도 한 2시간 정도 걸리는데, 아, 잘 돼 있네요. 장자 호수공원의 가을 금호 아파트.
야, 요거 봐라. 단풍이 아주 잘 들었네. 푹신푹신 바스락 바스락. 저기 있네요. 분수가. 분수 두 개, 여기 여기. 분수가 아주 잘 나오네. 이게 수양버들인가요? 능수버들인가? 여기 이제 경기도 구리시의 장자호수공원이라는데 와보면 이제 운동하는 시설도 있어요. 저 왼쪽에 보면 이제 운동하는 시설도 있고요. 이렇게 이제 호수 둘레를 따라서 강아지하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. 강아지 산책공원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야지 저기 분수가 나오네요. 분수가 여기도, 저기 중간에 배도 있고요. 배도. 아주 좋네요. 분위기 좋아요. 아하. 아주 정겨운 경기도 구리시의 장자호수공원의 모습입니다. 낙엽이 지면은 1년에 한 해를 다 보내는 이제 그런 느낌인데, 그 사람의 인생에서도 60대, 70대 해당하는 그런 낙엽이 백발이 하얗게 서리잖아요. 머리에. 그래도 사람의 마음은 항시 정열적이고 젊고 청춘 같죠. 항시. 이상으로 장자호수공원에서 무르익어가고 있는 단풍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